김 후보께서는 혁신을 당이 깨지는 자해행위라고 했습니다. 윤어게인, 부정선거, 계몽령을 옹호하는 사람들까지 당을 열어 수용하고자 했습니다. 대선 기간 청렴하고 꼿꼿했던 그분 맞으십니까? 계엄과 탄핵에 대해 사과하며 큰절 올리던 그분 맞습니까? 이래서야 어떻게 이재명 대통령과의 대결에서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과거로 회귀한 당대표로 서울과 수도권, 충청과 부산 등 접전지에 현수막이라도 걸 수 있겠습니까? 유세라도 할 수 있겠습니까? 아직도 제5공화국에 살고 있는 사람처럼 자꾸 뒤만 보십니까? 친길 당대표가 되려고 하시는 것입니까? 당대표 당선만을 위해 혁신도 극단 세력과의 결별도 어느 것 하나 하지 않겠다고 한다면 도대체 무엇을 하겠다는 것입니까?